그 페이지를 처음 접하게 되면 이 메뉴 구조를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방향키를 쭉 내려서 이제 다 이렇게 들어보고 파악할 수밖에 없는 거는 어쩔 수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. 근데 이제 페이지를 어느 정도 알게 되면요, 문자열 찾기를 되게 많이 이용하거든요. 그 메뉴를 알고 있으면 빨리 갈 수 있으니까.
문자열 찾기 대화 상 영어 한글 2 1 메일 방문 링크 1
예, 메일, 예, 메일 이렇게 해서 갔습니다.
페이지 열림 통합 검 편집창 암호 편집창 편집
잠시 로그인을 예, 하는데 제 비밀번호가 알려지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소리를 끄고, 예, 소리를 좀 잠깐 끄고, 예, 하겠습니다.
음성 사용 중지
예.
받은 메일함 690
예, 받은 메일함이 699개나 있어요. 예, 억수로 많이 있는데요. 일단은 제가 메일 쓰기로 가서, 예, 쓰기로 가서 예, 이 스마트 에디터를 좀 보여드릴 거고요.
5
지금 예, 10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이 메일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퍼센트가 조금씩 계속 올라가요.
10 15
예, 그래서 얘가 계속 말을 하고 있거든요. 예, 뭐 이런 거는 예, 제가 이제 블로킹을 한 상태고 이런 거는 예, 아마 계속 들으실 겁니다.
20
예, 이제 22%고요.
22
자, 일단 이 네이버 메일, 예, 이거 <laughs> 예,
25 링크 메일함으로 바로가기
예, 여기 지금 가장 화면 상단에는 이 스킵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
메일함 목록 메일함으로 바로가기 현재 페이지 링크
예, 여기 계신 분들은 거의 다 아시겠지만 이제 혹시나 설명을 드리면 이 네이버에는 뭐 글로벌 메뉴도 있고 또 뭐 주 메뉴, 부메뉴, 메뉴가 억수로 많으니까 이런 스킵 메뉴를 바로 둬서 본문으로 좀 바로 이동할 수 있도록 어떤 배려해 놓은 그런 메뉴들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이게 지금 보니까
메일함 목록 메일함으로 바로가기 현
예, 메일함으로 바로 가기가 있네요. 그러면 이 메일함으로 바로 가기를 해서 쓰기가 있는 쪽으로 바로 좀 빨리 가보겠습니다.
페이지 열림 프레임 2 링크 195 라인 목록 메일 쓰기 링크.
예, 그럼 여기 지금 보니까 예, 메일 쓰기가 있고요. 여기서 이제 엔터를 치겠습니다.